농현입니다. 2020년 12월 21일 생리 현상. 이 끝에 보면 여기 물방울이 지금 맺혀 있는 거예요. 자, 요걸 이제 일액현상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물방울이 맺혀 있다는 것 자체가 작물천에 수분이 원활하게 잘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정 후 열매. 자, 어때요? 열매가 길죠? 이미 요때부터 길어지면 나중에는 엄청 깁니다. 자, 잎이 살짝 얼었다. 보이죠? 살짝 얼었는 거. 재배 전략. 겨순이 지금 보면 겨순이 지금 잘 안 나오죠? 겨순이. 자, 요거는 이제 뿌리 컨설팅을 통해서, 근데 12월 1월은 겨순이 좀 적은 게 나아요. 굳이 겨순이 팍팍팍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충에 이게 지금 응애 피해겠네요. 응애 피해. 응애 피해. 요런 걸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천장에 물이 맺힌 농가가, 자, 잎이 크다. 요건 이제 습도 문제죠. 습도. 줄기가 이렇게 갈라졌다. 수분이 안 맞아서 팡 갈라진 건데 뭐 생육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잎이 들려주는 이야기. 요 끝에, 잎 끝에 여기 지금 테두리가 보이죠? 밸런스가 안 맞다는 거예요. 얼룩이 벌써부터 이렇게 얼룩이 나오면 나중에 열매가 달리면 확 증가할 수가 있어요. 뭐 결과적으로 지금 뿌리 측면에 물이 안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냉해, 물 부족 등 다양한 현상들이 겹친다. 여기 보면은 요것도 그렇잖아요. 온도가 안 맞다. 그리고 생육이 잘 안 된단 말은 물로 잘 안 맞다. 이렇게 말돼요. 잎이 뒤로 처지고 절간이 탁탁탁 붙었죠. 저온장애예요. 온도부터 바꾸고 나서 그래도 안 되면 자, 물을 넣어야 됩니다. 물과 온도 이 측면에서 생리장애가 많이 나타납니다. 수정할 타이밍 지금 24마디 30마디 정도 나갔다는데 요때 수정을 하면 되죠. 요때 너무 복잡하면 여기 마디를 좀 더 올려도 됩니다. 자, 재배론이니까 요거는 이제 12월 22일 물을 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재배에서 이게 가장 많이 신경 쓰이죠. 물을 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고, 물 주는 타이밍은 작물체의 활력으로 판단하면 돼요. 자, 생리장애. 식물이 자라지 못한다. 왜? 땅이 온도가 낮다는 거야. 온도가 안 맞으면 생육이 잘 안 됩니다.
잎이 자꾸 뒤로 처진다. 왜 뒤로 처질까? 온도일까? 물일까? 이런 것도 생각해요. 자, 총채. 이게 지금 막 지금 심하죠? 이게 지금 총채가 다 갉아먹은 거예요. 총채가 갉아먹으면 저런 식으로 잎이 많이 상합니다. 자, 물을 주어야 할까? 가장 많이 듣는 얘기죠. 자, 12월 22일 종자에 따라 작황이 다르다. 이것도 이유가 돼요. 잎색이 많이 빠지죠. 지금 온도가 안 맞다는 거겠죠. 올해는 잎장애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자, 뭐 저온장애, 온도장애가 올해 많았죠. 뿌리장애. 자, 못 컸어요. 못 컸다. 왜? 물 온도가 안 맞으니까. 이걸 물 온도로 많이 생각하세요. 딴 거보다는. 자, 바람을 맞았다. 바람 맞으면 여기 스크래치도 남지만 잎색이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패드 관리 잘 하세요. 자, 지온 24도 냉해 안 큽니다. 지온 14도가 그렇게 낮은 온도는 아닌데 일단은 생육 자체가 지금 부진해요. 올해는 뿌리 냉해보다 지상부 온도 장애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뿌리는 온도는 괜찮은데 지상부가 온도가 안 맞으니까 저온 장애 이런 게 좀 많았어. 그리고 줄기가 굵다. 줄기가 자꾸 굵어지죠. 줄기가 굵어지면 나중에 꽃의 문제가 많이 들어옵니다. 체내 양수분 밸런스 문제. 더 심하면 얼룩이가 되겠죠. 자, 잎 색깔 보이죠? 저온 장애. 잎색이 빠지고 주름이 많아지면 지금 이게 어떤 장애를 받는 거예요. 지상부 냉해. 왜 냉해일까요? 잎색이 일단 절감부터 봐야 되고, 그 다음 잎 색깔, 주름 이런 걸 다 겹쳐서 봐야 됩니다. 온도가 풀리면 해결돼요. 작물체내 밸런스. 잎이 앞뒤로 처진다. 이렇게 처진다. 그리고 이게 뭔가 안 맞다는 거예요. 뭐가 안 맞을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